오늘 발표할 주제는 우리 동네 어디까지 좁아지는 거예요? 라는 이제 주제인데요. 네. 저는 이제 당근에서 로케이션 인텔리전스 팀에서 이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GIS 직군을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회사에서는 이제 지리와 공간을 의미하는 지오라는 이름을 쓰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름부터 이제 아, 지도하는 사람이다라고 이제 이해하실 텐데, 이제 저는 공간 도메인 중심으로 이제 여러 가지 문제를 풀어나가는 거에 집중하고 있는 이제 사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차는 발표는 이제 다음과 같은데요. 이제 눈치채신 분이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사실 그 발표 제목 그대로거든요. 그래서 순서대로 이제 우리 동네부터 이제 어떻게 좁아지는지를 관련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주제도 이제 우리 동네인데요. 이제 우리 동네 영역을 어떻게 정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이제 주제입니다. 그래서 혹시 다들 사시는 곳이 다 다르겠지만 우리 동네라고 했을 때 떠오르는 영역이 다 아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정해지는지 혹시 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을까요? 사실 이게 사람마다 너무 다를 것 같아요. 동네 경계라는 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저희 회사가 신논현역 여기 4번, 몇 번 출구죠? 그죠? 아, 뭐 9번 출구였던가? 여기 이제 있는데 서초 4동에 위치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신논현역 사거리 주변이 저희 동네라고 생각하는데 회사에 있어서. 근데 이제 이게 실제로 이제 법적으로, 그러니까 정부에서 갈라놓은 그 영역과는 좀 다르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이제 행정동이나 법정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논현역 사거리를 기점으로 이제 서초 4동 회사가 있는 쪽이 바로 건너면 역삼동이나 반포동, 대학선 논현동 이렇게 다 경계가 나눠져 있죠. 그래서 실제로 저희 동네가 서초 4동이냐라고 했을 때 사실 서초 4동 맞긴 한데 라고 하지만 실제로 제가 생각하는 범위는 이 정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회사 출근해가지고 이제 밥 먹으러 가거나 커피 마시러 가거나 이럴 때 이제 솔직히 이 범위를 잘 안 벗어나거든요. 근데 이 범위도 사실 저희 회사를 기점으로 이제 대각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길을 두 번이나 건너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머니까 좀 좁아지는 것 같고, 반대로 이제 회사가 있는 쪽은 좀 넓은 편이죠. 그다음에 한 번 건너는 지역이다 하더라도 조금씩 다른데 사실 역삼동 쪽에는 언덕이 굉장히 가팔라요. 그래서 아, 걸어가기엔 좀 힘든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조금 더 좁아지는 경향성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처럼 저처럼 이제 뭐 걸어가는 게 조금 편한 동네라든가 아니면 내가 친숙하다고 생각하는 동네를 좀 더 나의 동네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게 사람마다 다 다를 텐데 그러면 정말로 다 다른 걸까? 라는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혹시 보신 적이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좀 사진이 좀 통화가 됐어요. 이제 이게 밈도 아니고 예전에 짤방이라고 할 때 <laughs> 이제 탄생한 이제 이미지여가지고 그런데 2017년쯤에 이제 CMO 커뮤니티에 올라왔던 이제 지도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홍대는 어때요? 라고 했을 때 자기가 생각하는 홍대를 이제 그려보신 거예요. 어떤 사용자 한 분이. 그래서 실제로 2017년 때 홍대를 가셨으면 이 지도가 조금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실제로 홍대 앞이 굉장히 번화했었고 뭐 상수동이나 합정 이쪽을 많이 갔었는데 실제로 이렇게 나눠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아마 많이 공감을 하실 텐데 또 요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새로운 것도 막 발전이 되고 있죠. 실제로 이제 저희 가장 유명한 홍대, 저기 옆에 조금 먼 홍대가 있는데 저기 연남 이제 연트럴파크라고 해서 엄청나게 발달돼 있고, 그래서 시간에 따라서도 조금씩 달라지는 거를 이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사실 굉장히 학술적으로 풀어내면 장소성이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이제 지리학자 중에 되게 유명하신 이후투안이라는 분이 이제 이 책에서 쓰신 내용인데, 이제 장소라는 게 실제로 이제 어떤 특정 장소나 지역에 대해서 개인이 가지는 감정적이고 사회적이고 문화적 연관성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그냥 이 땅의 영역이 어떻다 이렇게 하기보다 실제로 각 개인들이 어떤 느낌을 가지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고, 이게 유기적으로 연결됐을 때 이걸 공유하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장소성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장소성이 실제로 인식되는 방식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되게 먹을 걸 좋아하는데 이제 예시를 막 해서 다 먹을 걸로 준비해봤거든요. 그래서 맨 왼쪽은 이제 와인인데, 혹시 저 로마네 콩티라는 와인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름이 로마네 콩티여서 아, 이탈리아산 와인인가 했는데 이게 프랑스 부르고뉴에 있는 로마네 콩티 지역에 만든 와인이더라고요. 네, 근데 제가 이탈리아라고 했을 때 좀 웃으셨어야 했는데 안 웃으셔가지고 <laughs> 네, 어찌됐든 그래서 로마네 콩티라는 지역명을 사실 이제 빈티지로 사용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지역과 상품이 이제 밀접한 연관을 갖고 있는 거고, 에티오피아 예가체프 아리차라는 원두가 있어요. 저도 이제 커피를 되게 좋아해서 이제 먹다 보면 저 아리차라는 게 뭘까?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저게 예가체프에 있는 이제 아리차라는 마을에서 재배된 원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이런 말을 할 때 굉장히 이제 제품을 공간으로 치환을 하게 되고 그 장소에 대한 이제 연상을 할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너무 해외 사례라 가지고 이제 국내 사례를 들고 왔는데 이제 안흥찐빵이거든요. 이제 안흥 같은 경우에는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찐빵을 만드는 게 굉장히 유명해져서 안흥찐빵이라는데, 그래서 우리가 뭐 안동찜닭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지역명과 굉장히 착 달라붙는 무언가를 경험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장소 자체도 굉장히 인식이 다르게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이제 개발자 느낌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제 주변에 개발자분들이 워낙 많으니까 다들 이제 판교 근처에 많이 사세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근데 여러분 어디 사세요 하면 보통 성남 살아요라고는 잘 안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유가 성남으로는 내가 살고 있는 동네를 완벽하게 표현하지 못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성남 산다고 말씀도 잘 하시고, 그러면 분당에 살아요. 근데 분당에서도 판교에 사시는 분들은 저 판교 살아요. 그 다음에 좀 더 이제 막 최근에 이제 대장동 신도시 같은 데를 보면 이제 판교만으로는 또 설명이 부족한 거예요. 왜냐하면 판교와는 또 특질이 다르니까. 그래서 대장동 살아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더 좁은 영역, 우리가 인지하면 인지할수록 더 좁은 영역을 구체적이고 더 광역적인 지역보다는 좁은 영역을 이야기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걸 좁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이제 요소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철학적인 내용인데 이제 이거 어떻게 개발적으로 풀어내냐면, 사실 저희 회사에서는 hyperlocal이라는 말을 되게 많이 써요. 그래서 이게 이제 옥스포드 사전에서 찾아본 뜻이 이제 작은 지역사회나 지역역과 관련된 것이나 그에 집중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 밑에 보시면 이게 ngram 검색으로 실제로 언급된 횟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1980년대부터 2020년까지 쭉 하다 보면 2000년대, 2010년대 이때쯤부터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알겠어요. 그래서 작은 지역사회 중요하고 좁은 영역도 중요한 거 알겠는데, 그러면 얼마나 좁아야 되는가? 요거에 대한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까지를 과연 우리 동네라고 할 수 있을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아까 전에 뭐 대장동 이런 얘기를 들었지만 실제로 저 안에서도 아까 전에 저의 회사와 같이 다른 영역을 좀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번에도 먹을 거에 대한 예시인데, 이제 제가 예전에 살았던 집이 이제 그 M사 햄버거 배달을 신청하면 전화를 해보면 배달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 바로 저기만 가도 바로 있는데 왜 배달이 안 되지? 라고 이제 물어보니까 아, 우편번호로 이걸 배달을 한대요. 그래서 배달이 안 된다. 그래서 알겠다 했는데 너무 이제 갑자기 어느 날 화가 났는데 집 앞에 오니까 아파트 단지 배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laughs> 저희 집과는 우편번호가 달랐던 거죠, 여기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런 다른 commerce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배송을 한다거나 서비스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 영역을 정할 때 굉장히 이제 그 서비스를 제공한 주체, provider에서 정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실제로 뭐 이런 햄버거를 배달한다거나 아니면 굉장히 이제 새벽 배송을 많이 하는 요즘 commerce 시장들 보면 이런 새벽 배송이 가능한 지역들 같은 경우에도 우편번호나 동네라든가 이런 걸 기준으로 다 설정을 하게 되죠. 근데 이게 당근이 조금 다른 특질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당근에서 중고거래를 하시다 보면 어디 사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만약에 제가 앞에 계신 분하고 거래를 한다 치면 분명히 같은 동네니까 물건이 보일 것 같은데 이분이 어디 사는지는 몰라요. 그러면 이제 어디서 만날까요? 요 앞에서 만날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각자 움직일 수 있는 거리가 정해져 있죠. 그래서 저게 공통점이 되는 지역에서 거래를 하게 되죠. 그래서 저희가 뭐 중고거래뿐만 아니라 저희가 다른 뭐 청소 서비스라든가 전문가 서비스라든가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알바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조금 다른 commerce와는 다르게 공급자도 조금 유동적일 수 있고, 자, 그다음에 필요로 하는 수요자도 굉장히 유동적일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서비스를 단순히 제공하는 쪽에서 적극적으로 영역을 관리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사용자들이 자기가 편하다고 생각하는 영역을 관리할 수 있어야 되고, 이거를 이제 알아내려면 좁은 영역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당근 같은 경우에 실제로 당근을 쓰시다 보면 이제 저희가 그 맨 왼쪽 위에 동네 선택하는 이제 란이 있거든요. 그래서 동네 두 개 선택할 수 있는데 실제로 요 두 개의 동네를 선택을 하고 이제 자기가 볼 수 있는 원하는 범위를 아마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으로든 요 발을 움직여서 선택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디까지 물건을 보고 싶지, 어디까지 이제 소식을 보고 싶지 라고 설정을 하셨는데 실제로 요 범위가 다 전부 다 행정동이나 법정동을 기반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저희는 행정동이나 법정동과 더 좁은 범위를 선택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러면 반대로 이제 이것 때문에 이것보다는 더 좁은 범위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럼 어떻게 좁힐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했는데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커머스에서 주로 많이 쓰는 방식 우편번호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강남 지역인데 이렇게 각 색깔마다 다 다른 우편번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좁은 지역 아닌가? 동네보다는? 이렇게 생각해 보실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좀 비도심 지역으로 가게 되면 말이 달라져요. 그래서 이게 인구수를 기반으로 나누다 보니까 실제로 읍면동보다 훨씬 더 넓은 지역 우편번호로 잡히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뭐 우리가 수동으로 전부 다 분할을 하거나 이걸 쪼갠다 하더라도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이걸 매번 우편번호를 기반으로 관리하는 게 너무 이제 고통스러운 일인 거죠. 그래서 요 다음으로 아마 좀 요 분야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S2나 H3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격자 시스템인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제 구글, 뭐 우버 둘 다 이제 요 S2나 H3라는 global grid system이라는 게 있거든요. 전 세계를 이제 S2 같은 경우에는 사각형으로 이렇게 잘라요. 그래서 전 세계를 전부 다 사각형으로 만든 다음에 요거를 계속 4분의 1씩 쪼개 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 언젠가 굉장히 작은 사각형이 나올 때까지도 쪼갤 수 있겠죠. 그래서 요렇게 미리 나눠놓은 격자를 이용해서 영역을 구분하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H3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축구공 모양처럼 육각형으로 계속 나누는 방식인데 실제로 이게 사람들이 인식하는 공간의 경계라든가 context를 구분하는 게 굉장히 힘든 방식이에요. 실제로 아까 전에 그 홍대 사진, 홍대 지도인데 이제 이렇게 크게 하다 보면 저렇게 도로가 한 가운데 지나가는데 아까 전에 굉장히 좀 도로에 따라서 되게 예쁘게 그리셨죠? 사람이 그릴 때는. 근데 실제로 이 격자를 쓰게 되면 딱 예쁘게 떨어지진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더 작은 격자 쓰면 되지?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더 작은 격자를 쓰다 보면 이제 한도 끝도 없이 이제 레벨이 내려갈 거거든요. 그래서 뭐 12레벨, 아까 전에 보셨던 게 뭐 9레벨이라고 하면 이게 한 변의 길이가 뭐 적어도 10m 아니면 100m 이 정도까지는 최대한 내려가야 이제 데이터를 다룰 수 있는데, 이런 border에 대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없는 상태에서 계속 내리다 보면 엄청나게 많은 array를 감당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array를 모두 다 감당을 할 수 있나? 라고 했을 때 반대로 메모리와의 싸움을 굉장히 치열하게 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사실 저희가 하고 싶었던 거는 이런 대용량의 데이터를 다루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그냥 사람들이 인식하는 영역을 잘 나누면 되지 않나? 라는 가장 원초적인 질문 다시 돌아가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 사람들이 이걸 인식하지를 좀 생각해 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희 팀원 분들이 이제 많이 아이디어를 주셨었는데 처음에는 빌딩이 좀 많이 뭉쳐져 있는, 그러니까 좀 유명한 빌딩이라든가 사람들이 많이 가는 빌딩 중심으로 동네를 나눠보면 좋지 않을까? 라고 했는데, 이게 아까 도심에서는 굉장히 잘 될 수도 있고, 그런데 이제 지방으로 가면 갈수록 도로라든가 어떤 빌딩의 정보를 많이 획득할 수 없는 문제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국내면 그래도 어떻게든 빌딩 정보를 얻을 수 있는데, 만약에 저희가 만약에 해외로 나간다. 지금 저희 캐나다랑 일본에서 열심히 하고 있죠. 근데 캐나다에 있는 빌딩 정보를 전부 다 수집해야 되고 일본에 있는 빌딩 정보를 전부 다 수집해야 되는데 불가능하다 생각했어요. 두 번째 방식은 이제 기존 행정경계에다가 토지 이용도 같은 걸 좀 오버레이 해보면 어떨까? 뭐 예를 들어서 여기는 뭐 농지라든가 여기는 상업지구라든가 주거지구라든가 이런 걸 이제 오버레이 해가지고 분석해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이 범위도 읍면동보다 훨씬 더 넓은 지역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 방법도 안 되겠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떠올린 방법이 자연경계를 이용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기존 행정경계와 함께 이제 수계, 물이 지나가는 곳들, 도로, 산지, 공원 이런 정보들을 전부 다 오버레이를 해서 이제 분석을 하면 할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고, 이런 데이터들은 이제 OpenStreetMap이라고 해서 전 세계에 있는 자료들이 다 존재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 상대적으로 쉽게 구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연경계로 이제 좁히는 방식에 대한 설명을 드릴 텐데, 이게 조금 알고리즘 관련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철도라든가 뭐 도로라든가 등고선도라든가 뭐 행정경계 기본적으로 쓰고 있었죠 저희. 그다음에 물이 지나가는 곳, 녹지 이런 정보들을 전부 다 이제 오버레이를 해서 분석을 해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냥 요거 데이터 다 구할 수 있네? 그런 다음에 이제 다 교집합 구해서 그냥 구하면 끝이겠다. 그래서 파이썬 스크립트 딱 돌리면 아, 행복하게 딱 끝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요 오버레이 분석이라고 계속 말씀드렸었는데, 실제로 각 데이터들을 이렇게 중첩을 해서 벤 다이어그램처럼 겹치는 부분들을 따로따로 다 떼내는 방식이거든요. 그러면 왼쪽에 있는 그림이 오른쪽처럼 분리가 될 거잖아요. 그러면 저렇게 영역이 다 분리되겠지? 라는 간단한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요 데이터 분석을 할 때 어려웠던 점은 이제 한 지역에 여러 개의 데이터가 계속 겹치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중첩돼서 겹치는 데이터들을 이제 제거하는 방식 같은 거를 이제 해보고 이러면 잘 되겠다 해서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서초구, 강남구 이쪽만 해봤었는데 실제로 이제 여기가 그 경부와 올림픽대로가 만나는 지역인데 도로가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딱 보다 보니까 다 나뉘긴 나뉘었어요. 근데 너무 촘촘하게 이게 제대로 나뉜 게 맞나? 라는 생각을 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나눠서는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조금 더 공간적인 특성을 고려해보는 걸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아까 전에 녹지나 등고선도나 뭐 강이 지나간다거나 호수가 있다거나 이런 부분들은 영역에 가까운 데이터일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도로나 하천 같은 뭐 철도라든가 이런 선형적인 데이터들은 사실상 이걸 영역으로 취급하는 게 아니라 가르는 구분선으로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이렇게 겹쳐서 이제 분석을 하는 게 아니라 제거를 하는 방식을 썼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거를 하게 되면 각 도로가 이제 이렇게 생긴 부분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영역을 나눌 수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데이터를 당연히 쓰다 보면 잘 나눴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람들은 길 위에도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길 위에 있는 사람 어떡하지? 이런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채우는 방식을 이제 다른 알고리즘으로 해결하려고 했는데요. 제 머릿속에 가장 빠르게 지나갔던 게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되게 유명한 알고리즘이긴 한데 다들 수식 보시면 아시죠? 어떤 말씀이신지. 네, 지금도 되게 웃긴 포인트인데 <laughs> 다들 안 웃으시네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는 거냐면 평면에 어떤 특정 점들이 다 찍혀 있으면 거기에서 가장 가까운 영역까지를 자기 영역으로 만드는 거예요. 굉장히 수식에 비해서는 좀 쉬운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구하냐? 그래서 들론의 삼각형이라고 삼각형을 다 그려요. 그런 다음에 요 노드들을 수직 이등분해서 구하는 방식이거든요. 근데 이걸 제가 구현하진 않았습니다. 열심히 이제 라이브러리 쓰면 되니까. 그래서 실제로 이런 점들을 보면 각 점들에서 가장 가까운 영역들끼리 잘 나눠진 걸 볼 수 있죠. 근데 가장 큰 문제가 있어요. 요 알고리즘은 점으로만 가능해요. 근데 저희가 들고 있었던 데이터는 면이잖아요. 그러면 면을 어떻게 하지? 다시 중심점을 쓰나? 이런 고민을 하다가 중심점을 쓰면 그냥 처음부터 중심점 써가지고 하면 되지 뭐하러 이렇게 면을 구했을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좀 비틀어 봤습니다. 그래서 원래 있는 면보다 조금 더 안쪽에 있는 이제 영역을 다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버퍼라고 이제 흔히들 GIS에서 많이 표현하는데 안쪽 영역을 딴 다음에 여기에 촘촘하게 점을 다 찍는 거예요. 그래서 점을 다 찍은 다음에 이제 면에서 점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점에서 다시 영역을 나눕니다. 그럼 각 점마다 이제 각 자기가 가지는 가장 가까운 영역들을 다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되죠.
그런 다음에 원래 있던 영역과 다시 이제 조인을 시킵니다. 그래서 그 공간적으로 이제 원래 속했던 영역을 다시 부여를 하게 되면 이제 이 점과 경계선들을 합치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이제 빈틈을 다 채우는 방식인데 실제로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되거든요. 이렇게 하게 되면. 그래서 이전에 이제 도로를 그냥 단순히 뺐던 것과 비해서 좀 달라진 거 보이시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영역을 채울 수 있다는 걸 이제 말씀드리려고 했어요. 그래서 이런 방식을 이제 전국에 있는 모든 곳들을 다 반복적으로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국을 아직 다 해보진 못했고 몇 개 지역만 일단 해봤어요. 그래서 서울시 강남 일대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도로를 기준으로 이제 이렇게 다 잘 나뉘게 되고, 이게 모든 도로에 대해서 다 하지 않는 이유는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촘촘하게 되면 사실 아까 전에 그 굉장히 작은 의미 없는 지역들이 계속 생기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 영역에 일정량 이상의 사용자들이 이제 활동 패턴을 보이는 지역들을 묶어서 하나의 영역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뉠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이제 강남만 해본 거 아니야? 라고 해서 <laughs> 서울에 있는 다른 지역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건대를 해봤는데 실제로 이제 건대 같은 경우에는 안에 도로가 물론 그 캠퍼스 내 도로는 있겠지만 일반적인 도로는 아니에요. 그래서 다 하나로 묶인 걸 볼 수 있겠죠. 근데 이게 정말로 큰 문제이냐라고 했을 때 실제로 건대 학생들은 건대에서 다 거래를 하지 않을까? 다른 서비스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다음에 어린이 대공원도 마찬가지죠. 실제로 어린이 대공원 어딘가에서 거래를 할 테니까. 그래서 실제로 사람들이 살고 있는 어떤 주택이나 이런 활동 영역들은 다 잘게 다 쪼개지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사람들이 살지 않는 지역들은 오히려 크게 하나로 묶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제 또 다른 지역도 해봐야죠. 지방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지방 조금 중대형 도시 중 하나 여수를 해봤었는데, 여수 같은 경우에도 이제 굉장히 좀 특이한 구조예요. 왜냐하면 산단이 따로 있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살고 있는 베드타운이 따로 있고, 관광지가 따로 있고, 그래서 심지어 바다도 접해 있죠. 그래서 요렇게 됐을 때 어떻게 나뉘냐. 실제로 검은색이 이제 각 동으로 나눠진 구역이거든요. 근데 이 검은색보다는 훨씬 더 잘게 이제 빨간색 지역들이 다 나눠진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다음 파란색으로 제가 다 색칠을 해놨는데 이쪽 지역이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고 저희가 의도했던 잘게 쪼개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반대 바깥쪽을 이야기하면 저기는 사람들이 살지 않고 산악 지역이라든가 아니면 녹지라든가 바다거나 이런 지역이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잘 나눠졌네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더 이제 비도심으로 가봤어요. 그래서 칠곡군을 해봤는데 실제로 이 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행정영역이 넓거든요. 그래서 칠곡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동 경계가 검은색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저 아래가 다 하나의 동네예요. 그럼 저기서 다시 거래를 하려면 저 동네 안에 있는 모든 지역이 다 내 동네거든요. 근데 실제로 여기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 지역들 보면 이제 여기에는 잘게 쪼개진 걸 볼 수 있고, 이제 나머지 지역들은 산악 지역이나 뭐 농사를 짓는 곳이라든가 이런 곳은 좀 더 성기게 이제 분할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다음 제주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산악지형이 발달된 지역도 있고, 그다음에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한라산을 기점으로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다 영역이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던 지역인데 여기서도 한번 해보자 라고 했을 때 도심 지역이 굉장히 잘 나눠진 거 볼 수 있고, 그다음에 여기 붉은색으로 표시한 오름도 이제 등고선을 사용했으니까 잘 나눠진 거 볼 수 있죠. 그래서 요거를 한 이유는 실제로 저 오름의 그 가운데로 갈수록 경사가 높아지잖아요. 그러면 저 지역은 사실상 밑에 있는 지역과 위에 있는 지역이 좀 다르겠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의도대로 잘 나눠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요 다양한 예시들을 보여드렸는데 사실 저희 회사 내에서도 잘 된 거 맞아? <laughs> 라는 이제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자, 이제 FAQ를 준비했는데, 그래서 너무 크기가 제각각인 것 같다. 제가 굉장히 아까 전에 설명을 많이 드렸죠. 사람들이 사는 곳은 좀 잘게 잘 나눴으면 좋겠다. 사람들이 살지 않는 곳들은 굳이 그렇게까지 나눌 필요가 없는 것 같다. 그래서 실제로 여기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제주공항이거든요. 그래서 제주공항에 있는 지역들은 사실 그렇게까지 다 잘 나눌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나눌 수 있고, 이제 실제로 우편번호가 갖고 있었던 부분 중에서 저희가 힘들었던 부분은 한 영역이 너무 큰 경우에 나눌 수 없다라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고려했을 때 실제로 인구수를 기반으로 잘 나눠진 거에서 우편번호보다는 훨씬 더 잘게 쪼갤 수 있어요에 대해서는 잘 성립을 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사람이 없는 영역 그러면 굳이 저렇게 따로 나누지 말고 기존 바로 옆에 있는 지역이랑 합치면 되지 않냐라는 이야기도 들었었거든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전 사람이 없는 지역이라는 정보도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했어요. 실제로 저기서 거래가 많이 일어나지 않을 거고, 그러면 실제로 저기에 물건이 있거나 아니면 서비스가 있거나 다른 사용자의 활동이 있었을 때 저거를 어떻게 보여주지? 라는 고민을 같이 해봐야 되는 지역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사람이 없는 건 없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정보로 다뤄질 수 있기 때문에 따로 이제 관리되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좁혀진 건 알겠어요. 그래서 잘 나눈 것 같아. 근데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냐? 그럼 저희가 어떻게 사용할 거냐에 대한 질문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굉장히 실험을 많이 하고 있고, 저 사내에서도 어떻게 적용할지에 대해서 이제 논의를 많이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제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슬세권을 항상 강조하다 보니까 뭐 5분 이내에 갈 수 있는 거리라고 했을 때 실제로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를 구하는 알고리즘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도보로 갈 수 있는 뭐 isochron을 딱 그리다 보면 이 그림에서는 초록색 영역이거든요. 그래서 초록색 점선으로 나뉘어진 영역인데 이게 내 위치에 따라 조금 바뀔 때마다 계속 달라질 거예요.
근데 사실 데이터를 분석을 한다거나 영역을 구한다고 했을 때 각 모든 점들에 대해서 이거를 다 다르게 설정할 수는 없을 것 같거든요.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이 초록색 영역에 속하는 아까 전에 잘게 쪼개진 영역들을 다시 합쳐서 이제 드린다라고 하면 조금 뭐 위치가 옆으로 간다 하더라도 사실상 이 붉은색 영역을 제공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 회사에서 뭐 지금 서초동을 선택했을 때보다는 저는 사실 이 영역이 훨씬 더 저의 동네에 가깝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앞으로 서비스에 많이 적용을 해서 더 좁은 영역을 서비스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저의 발표는 여기까지고 혹시 관심 있으시다면 저희 팀에서 이제 백엔드 분을 많이 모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열심히 이제 이런 알고리즘을 만들고 있고요. 같이 구현해 주실 이제 백엔드 분을 많이 찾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시면 꼭 지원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오늘 발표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